사장님, 그거 할까?
그거 할래요. 예. 그래요?
하나, 둘, 셋!
<laughs>
<laughs> 뭐지?
<laughs>
<laughs> 뭐지? <laughs> 아, 그러게요.
아, 실력 많이 떨어지셨네.
아, 오늘 우리 갱단에 신입이 온다는데 왜 이래 늦는 거야? 네, 신입은 또 테스트를 해야지.
아, 오케이.
네, 신입 테스트 담당 심사관님 등장해 주십시오.
주먹싸움 한번 하면 됩니까?
주먹싸움이죠, 예. 우리,
테스트 하다가 죽여도 되는 거죠?
Yeah, boy. 아, 아,
아, 그럴 수 있죠. 예.
아, 그쵸.
뭐 신입인데.
우리
기절돼서 병원 실려갈 수 있지.
아,
Fool Guys 갱단은 입단이 꽤나 빡세다고요. 이게 또 우리 갱단의 특징이 하나가 있어요.
아이고, 뭔데요?
자신을 대표하는 무기가 하나씩 있어야 돼.
자신을 대표하는 무기요?
네, 혹시 좋아하는 무기가 뭐예요?
저는 리볼버 좋아합니다.
총도 좋고. 아, 리볼버 나랑 좀 겹치네.
리볼버나 아니면 살짝 돌격소총 같은 거?
네.
그런 거 좋아해요.
여긴 돌격소총이 없어요, 이 시대에는. <laughs> 예.
그, 이세리가
<laughs> 이 시대에는 돌격소총이 없어요.
그 쏘다가 총 걸려요. 너무 많이 쏘면 그렇게 되면.
뭘 해야 올라가요?
여, 신입인가?
ギャングスターに憧れるようになったのだ。
네, 신입이죠. 그 설정에서
이봐, 심씨, 일로 와봐.
잠깐만요. 소리 키워야 돼요.
잠깐만요. 저도 소리를 키워야 되거든요.
다들 기머거리야. <laughs> 자, 입단 테스트를 시작한다. 저쪽에 체면 걸고 있는 게 사관님이에요.
어디?
자, 일단 체면엔 걸리지 않는 것 같군.
어디?
있는 거.
합격. 심사가의 체면은 매섭다고. 강인한 정신력을 가진 사람만이 버텨낼 수 있죠.
아.
이 뭔 개소리야!
사관님, 전투 준비를 하세요. 성준님?
예?
칼 내려놓고.
아, 예, 예. 어!
아, 뒤를 잡혀버렸어, 이거. 아유.
오니?
<laughs> 잠깐만.
오니?
이건 뭔가,
어? 다시, 다시, 다시.
재도전의 기회를 주겠어요. 예.
아이씨, 뭐야, 아,
아, 빗 맞았어요. <laughs> 방어를 조심해, 방어를 잘해야 돼, 방어를. R키를 누르면서, 잘한다, 잘한다. 오, 잘한다. 오, 잘 피하는데, 사관님. 꽤 하는데. 오케이.
어.
거기까지, 거기까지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거기까지, 거기까지, 거기까지.
그만, 그만.
오케이, 인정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합격하겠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와.
와, 새로운 갱단원이다.
아, 아, 신입입니다. 예.
예. 이제 신입에 어울리는 닉네임을 하나 붙여줘야겠지? 야옹야옹의 성준님.
아이, 그거 오바지.
<laughs>
<laughs>
말도 안 되는. <laughs>
그 총 쏠 때마다 고양이 소리 난다면서요?
뭔 소리요.
아, <laughs>
그 전설.
아니 뭐 저도 알지 못한
아, 그 전설의 인간백정 심사과 신속의 샛바람 그리고 야옹야옹 성주님 완벽하구만.
아니, 아니, 아니 그런 별명만은 제발.
괴롭히지 말라고.
오, 뭐야.
뭐야?
<laughs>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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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?
오, 사관님 그 진심을 내보내면 무서워요.
뭐야? 뭐야? 뭐야?
조심해요. 사관님의 진심 무서워.
뭐야?
어.
뭐야?
어.
<laughs> 아유, 사관님의 진심.
어이, 뭐야?
아, 괜히 인간 백정이라 불리겠어요?
아니
예?
<laughs>
<laughs> 그냥 인간 백정이 아니야.
<laughs>
아이, 가면 쓰고 있을 때 건드리는 거
아 다 그 이유가 있었군.
맞아, 가면 쓰고 있을 때 건드리는 거 아니야.
아니요. <laughs> 제가 빵 하시면 총 맞은 척 해드릴게요 이제.
<laughs> 그럴까?
으아.
<laughs>
<laughs>
아, 심심해요. <laughs> 사회생활 잘해.
아이, 사회생활. <laughs>
아이고 아이고 될 놈이요.
빵빵빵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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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목님, 아이고 죽는다.
<laughs> 아, 좋아, 좋아.
아이고 두목님.
<laughs> 아, 이 맛에 이렇게 하는구나.
<laughs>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<laughs> 아, 근데 요즘 생전에도 사람 별로 없던 것 같던데.
여기가 아니잖아.
저희밖에 없어요. 서로 싸울까요?
갱단 내분?
어디로 가야 하오.
네 분기?
성주님이 너무 불리하지 않을까?
아이, 그걸 피지컬로 뛰어넘는 게 멋진 거 아니겠어요?
<laughs> 아, 그러면 우리 권총전으로 어때?
소드오프인데요?
그러니까 권총 하나만 쓰는 거지. 딴 권총 말고.
오.
어때?
난 근접 무기 들고 달려야겠네.
그것도 괜찮고. 아, 맞다. 내 말 코스염 넣어놨는데 한번 볼래요, 사장님? <laughs> 뭐야, 그거 언제 훔쳤어?
말에 코스염도
아마 코스염 있어, 말해.
안 보이는디?
갱단 팀 내분을 한번 해볼까 싶어요.
코스염이다. <laughs> 코스염 있어 말이.
사관이랑 성준이랑 팀 하세요.
뭐야, 뭐야, 뭐야. 나한테 왜 그래.
뭐야? 이동하세요.
그 E키 꾹 누르시면 빠른 이동 되는 것 같아요.
아, 그러네. 이키 꾹 눌러요.
오케이, 오케이.
나 1대2 해드릴게. 때까지 거. 권총전이에요? 난 그래도 2대1이니까 쌍권총 쓸게요.
그 sawed-off shotgun도 권총인가요?
어어.
네?
아니 너무 센데요?
Sawed-off shotgun도 권총입니까?
아, 네.
어
권총이라고 치지 뭐.
너무 아픈데요?
마, 들어온나?
알겠습니다.
오, 씨! 씨!
<laughs> 에라이.
짜!
어디?
까! 짜! 오! 에!
저는 이 스킬이 있다는 걸 까먹으셨나 보군요.
에! 에! 에!
권총으로 잘 죽인다니.
씨! 오, 맞았다!
<laughs>
오, 맞았다, 맞았다, 맞았다.
오, 오, 빡세다.
에헤이,
어우. 오케이.
아이고, 신입 죽는다.
아, 아. 하나님 어딨어?
이대로 포기할 수 없지.
씨. 안 돼!
지금!
<laughs> 오.
<laughs>
자. 총알이 없어. 아, 칼 들고 쫓아오는 거 봐.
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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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아.
일로와.
아.
아! 포기할 수 없어.
도망가. <laughs> 아, 씨. 오.
오, 까비. 아.
오. 오.
아니, 너무
<laughs> 이걸 안 맞네.
오. 뭐야, 나 왜 이렇게 잘 싸워?
찾다, 내 손도끼. 아, 드디어 찾았네.
<laughs>
<laughs> 손도끼 찾고 있어.
오, 오, 샷건 쏘는 거 봐. 아!
아, 이거 하지 말라고.
야, 야, 됐다.
아, 태클 걸지 마.
<laughs>
아, 중간 신속.
갱단 아니에요.
오,
아, 드디어 신속을 잡는다.
안 돼. 자, 야!
아, 중간 신속.
<laughs> 보안관 아저씨.
이게 뭔 일이야. 아,
어딨어? 어디 숨어 있는 거야? 아!
아싸, 도끼 맞았어.
아, 씨.
오케이.
아, 이걸 맞춰. 와, 안 맞을 줄 알았는데.
뭐야? 왜 말 타고 다녀?
안돼, 우리 말, 내 말. 도망가.
아, 무빙 치는 거 봐.
안 돼, 30초 남았어.
30초 남았다. 내 이긴 거네, 이거.
아이.
뭐야, 내 모자 쓰고 있어.
<laughs> 걸렸군. 아,
오케이.
젠장.
역시 두목이야. 믿고 있었다고.
젠장.
하, 주먹자리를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. 오케이, 승리. 아, 잠깐 끝났잖아요.
아, 끝난 거구나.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 오, 안돼, 집에, 안돼.
끝났잖아.
우리야!
아!
어딨어? <laughs>
<laughs>
아.
아니, 이게 뭐야.